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준열바라는 그 홈칵테일 계정을 운영하고 있는 신준열이라고 합니다.
멋있는데요?
하이볼 한 잔 나왔습니다. 네, 잠시만요.
아니 그러면 누가 만약에 여기 준열바에 왔어요.
네. 네.
계속 이렇게 같이 두 잔을 만들어서 항상 마셔줘요?
네. 보통은 4명 정도가 딱 정원이거든요. 4명 이제 다 다른 칵테일 줄 때도 있고 또 같은 거 줄 때도 있고 항상 이렇게 같이 마시는 편이죠. 준열바에 오면은.
한잔합시다.
한잔 씨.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준열바를 제가 인스타나 이렇게 본 지 그래도 한 2, 3년 된 것 같거든요.
네. 인스타 운영한 지는 딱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인스타그램에서 포스팅할 때 조주 기능사에 있는 칵테일도 있지만 바에서 이렇게 판매하는 칵테일들도 많이 올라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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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공부를 했었어요?
네. 일단은 바에서 마셔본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레시피를 물어보면은 좀 알려주시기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래서 비율을 좀 제 입맛에 맞고 좀 대중적으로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렇게 레시피를 좀 변경해서 그렇게도 올리기도 합니다.
약간 이런 홈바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준열 씨가 이렇게 준비했던 과정들을 한번 설명해 주면.
네. 네. 이 집에 이사 온 지는 한 1년 정도가 됐거든요. 이제 전에 집은 여기보다 조금 더 작은 정말 원룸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술 놓을 공간도 없어서 서랍장 같은 데다가 술 넣어놓고 마실 때 이렇게 잔뜩 꺼내서 마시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집이 갖춰지다 보니까 술 보관할 장이 있는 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아니 우리 바로 치면은 백바네요.
네. 그쵸, 백 바죠. 제 뒤에 있는 백 바. 네. 여기 백 바에도 이제 제 나름대로 칸을 좀 구별해서 제일 위에 칸은 이제 제 소중한 아이템들이 비싼 술들, 아끼는 미니어처들이나 이런 게 좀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칸은 스피릿들 이렇게 좀 있고요. 요 밑에 칸은 이제 리큐르들. 갈수록 이제 활용도가 좀 낮아지긴 하지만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칸을 가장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위에 칸은 그러면 콜렉션 같은 거네, 보니까.
네. 그쵸. 이제 저와 관련된 콜렉션도 있고 술과 관련된 콜렉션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좀 높아서 이제 손을 닿기가 힘들다 보니까 좀 소중한 사람들 왔을 때만 내어주는 술들이 <laughs> 여기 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약간 비싼 술들은 위쪽에다가 위치하고 또 잘 보이는데 이렇게 위치한 그런 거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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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들이 좀 분류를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놓더라고요.
네.
이제 그것도 보고 많이 배웠죠.
네.
바를 다니면서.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초대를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좀 얘기할 때도 분류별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베이스들도 나중에 설명할 때 그게 되더라고요.
잘한다.
좀.
진이 많네.
진이 제가 좀 많아요. 진이 아무래도 홈바에서 칵테일 만들기 제일 무난무난하고 편하게 마시기는 진이 제일 좋더라고요.
잘 하시네요.
네. 다 많이 보고 배웠죠.
이 준열바에 오는 사람들은 다 친분이 있는 사람들이겠네요?
네. 네. 사실 지금까지 친구들 외의 사람들이 방문한 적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입니까?
네.
아, 우리 주품격 여러분, 여러분이 처음입니다. 아. 월급 받는 날 되게 설레이겠는데?
제가 이제 월급이 20일 날이라서 이제 월초부터 이번 달은 월급 받으면 무슨 술을 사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다가 월급 받으면은 남대문이랑 가까워서 점심시간에 빨리 밥을 먹고 남대문 시장으로 달려가서 술을 사서 사무실에 놔뒀다가 퇴근하고 집으로 가져가서 바로 한 잔씩 해먹고 하거든요.
네. 어. 아. 아, 대박. 그냥 무언가를 채운 거에 약간 뿌듯한 느낌도 있지만 다른 친구들이나 누가 왔을 때 무언가 새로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설레임도 있겠는데요?
네. 술이 하나가 추가될 때마다 이 하나랑 다른 재료를 합하면 할 수 있는 게 몇십 가지 몇백 가지가 늘어나잖아요. 약간 그런 재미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걸 활용해서 또 어떤 재밌는 걸 친구들한테 보여주지, 또 설명해주지, 그게 좀 할 수 있으니까 재밌습니다.
음, 음. 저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아니, 제가 저거를 어디서 봤거든요? Bartender is always right.
Always right.
오,
가끔씩 바 같은 데 가다 보면 좀 걸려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네,
친구들이 한 번씩 집에 왔을 때, 아, 뭐 먹지? 이거 별론 것 같은데 이러면은 위에 한번 보라고. <laughs> 사실은 이제 저는 돈을 받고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마음대로 해도 불만이 있으면은 <laughs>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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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멋있는데? 오, 오, 멋있습니다.
준열바만의 룰입니다.
한잔합시다.
네.
그 술은 잘 하세요?
네, 저요? 그래도 어느 정도 하는 편이죠.
음,
홈바를 하다 보니까 소주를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음,
밖에서 약속이 있으면 소주를 먹는데 소주를 마셔도 2차는 준열바.
네. 저도 칵테일을 잘 못 마셔요.
네, 네, 네.
세 잔, 네 잔?
아, 많이는 그렇게.
네. 위스키는 한 다음날 힘들지 않게 그냥 한 병 정도가.
네, 네.
회사 일하는 건 어때요, 요즘에?
집에서 술 먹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 <laughs> 바빠요.
어,
계속 바빠요. 요즘 좀 계속. 바텐더 분들이 오면은 한 번은 해보고 싶었던 술인데 아마 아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요거는
뭔데요?
바에 가면은 바텐더들끼리 악수하는 의미로 먹는.
네. 음, 아니, 제가 얼음이 이렇게 있는지도 모르고 얼음을 좀 가져올까 생각했었거든요.
네. 네.
가져올 필요가 없었네.
그쵸. 같은 얼음이지 않나요?
그러네요. 아니, 우리보다 컨디션이 더 좋아요, 얼음이.
저도 여기 냉동실 영하 16도? 요즘 겨울이라서 한 14도 정도로 맞춰놓고
아니, 이 stir도 체계적으로 연습을 많이 했네요.
요것도 좀 많이 연습했.
손가락이 섹시합니다.
<laughs> 그쵸. 아, stir 멋있게 하는 게 저는 진짜 shaking 멋있게 하는 것보다 더 멋있더라고요, 거기.
준열 씨, 이 칵테일이 무슨 칵테일인지 우리 주품격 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이름은 하드 스타터라고 하는 칵테일인데요. 이제 이 칵테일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게 바텐더들끼리 이제 바에 가면 알아보잖아요. 이제 그때 악수하는 의미로 영어로는 bartender's handshake.
네.
이제 바텐더들끼리 오면 요걸 한 잔 선물로 내어주면서 같이 짠하고 한 잔 마시는 그런 문화가 있다고 하는데 이제 또 현직 바텐더가 오는 건 또 처음이라 가지고 한 잔 드리려고 만들어봤습니다.
영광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한 잔 하시죠.
너무 좋습니다. 맛있네요. 아, 맞다. 준열 씨 최근에 바텐더만 나갈 수 있는 대회를 나갔더라고요.
네. 네. 아, 그 올해 7월 달쯤에 그 코리안컵 그 칵테일 대회를 좀 나갔었는데 그때 프로부에 딱히 참가 그런 자격의 조건이 없어서 그냥 프로부로 출전을 한번 했었었거든요.
네. 네.
저도 대표님께서 심사위원으로 <laughs> 계시니까 반갑기도 하고 좀 긴장되기도 하고.
네. 근데 그래서 처음에는 일부러 좀 아는 척을 안 했어요.
네. 네.
혹시나 나랑 눈이 마주치면 긴장할까 봐.
네. 네. 아.
네. 지금 그 칵테일을 만들어 주실 건가요?
더 드실 수 있으시죠?
네?
네. 한 잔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혀가 꼬이면 집에 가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술이 비슷한 사람이 와야 되겠네.
그쵸.
근데 준열 씨는 나중에 그러면 바를 <laughs> 오픈할 계획이에요?
네. 아, 아니요. 저는 나중에 퇴직하고 여유가 된다면 그 여의도에 이제 다이 같은 다이 사장님 같이 그 나이 들어서 70세가 넘으시는 분이 하는 바가 되게 뭔가 저는 그런 감성이 있더라고요. 그런 또 노포 감성 같은 그런 게 있어서 생각은 중인데 또 그때 돼서 어떻게 상황이 변할지 모르니까. 네.
술이 좋아요? 아니면 바가 좋아요? 아니면 칵테일이 좋아요?
사실 다 좋죠. <laughs> 원래는 이제 술도 좋아하는 편이었고 술을 좋아하면서 이제 칵테일에 어느 순간 빠지게 되면서 칵테일도 또 좋아하게 됐고 칵테일이 좋다 보니까 바를 찾아가는 재미가 또 당연히 있다 보니까 바까지 좋아하게 됐죠. 전부 다 좋아합니다.
술을 좋아하는 일반인인데 바텐더들이 나가는 대회에 나가려고 이 레시피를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네. 술을 몇 병이나 쓰고 하면서 레시피가 좀 어느 정도 이제 먹을만하게 갖춰지더라고요.
음,
그런 레시피가.
진짜 대단하네요.
연구도 되게 많이 했어요, 레시피 하면서.
네. 회사에서도 그 동료분들이 준열 씨가 지금 이런 걸 알고 있어요?
네. 네. 사실은 회사의 어른들한테 괜히 이런 얘기 했다가 찾아오는 것도 사실은 일단 제일 두렵죠.
네. 찾아올까 봐?
그리고 잔도 좀 전통적인 느낌을 살리려고 흔들면 소리 나는 소리잔 사용했습니다.
금 아니에요, 금? 뭐예요?
금은 아니고 녹차 꽃이에요.
오. 네, 설명해 주세요.
자, 지금 드린 칵테일은 제가 이제 푸릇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이제 전통주로 하는 대회다 보니까 이름도 약간 한국적인 이름으로 짓고 싶었고, 일단 들어가는 재료가 담솔이 주 베이스예요.
음,
이 담솔은 이제 솔송주를 증류해서 만든 함양지방의 전통주거든요.
네, 네.
요거는 이제 제가 녹차를 사용했는데, 녹차는 이제 하동의 녹차, 같은 지리산이라는 때로아를 공유하고 있어서 요런 거를 좀 같이 활용해봤고, 그리고 이제 여기 담솔이 좀 시원한 느낌을 가지고 있다면 중간에 이제 조금 달콤하고 그 허브틱한 느낌을 써주려고 이제 베네딕틴 돔을 좀 사용했거든요.
어, 네. 음,
그리고 마지막 장식으로는 녹차꽃을 올려서 완성했습니다.
어, 아니, 저는 녹차 꽃은 처음 봤어요. 푸릇.
푸릇입니다.
맛있네. 개인적으로 전통주 칵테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이 자체로 즐기는 게 좋지.
네.
그 싱글 몰트 위스키에 여러 가지 부재료를 넣고 칵테일로 만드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더, 네, 훨씬 더 향이나 맛이 살아나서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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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정말 솔직한 평가는 어떠신가요?
약간 화이트 네그로니 같은 느낌이 살짝 나네요.
아,
계산한 것 같은데? 근데 오히려 그때 대회 때 화이트 네그로니 같은 컨셉으로 사람들 깜짝 놀랐을 것 같은데?
네. 네. 아, 또 그렇게 했어도 됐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왜냐면 심사위원들도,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심사위원들도 잘 모르거든요.
네. 네.
사실에 근거한 경험치가 있어서 이 사람이 무언가를 했을 때 그걸 받아들여지지, 맛이 있냐 없냐로 판단을 하니까 그게 되게 애매모호하죠.
네.
서서히 얼음하고 이렇게 만났을 때 천천히 녹으면서 맛보면 훨씬 더 향이 살아나잖아요.
어, 네. 그쵸.
좀, 네, 확실히 그런 느낌.
지나가면 조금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미안하네. 그때 대회할 때 맛만 이렇게 살짝만 보고 평가를 했으니까.
네. 네. 음.
지금 맛있게 드셔주시면은 그게 더 영광이죠, 저한테는. <laughs> 취미로 요 칵테일이란 걸 시작을 했지만 뭔가 좀 결과를 하나 얻어가면 되게 뿌듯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주 기능사 저거는 이제 시작할 때 땄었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다른 것도 많이 해서 이제 상 하나 여기 딱 놓여 있으면은 그게 또 이제 자랑이다 보니까 한 번은 입상을 위해서 도전을 해보려고 계속 생각 중입니다.
음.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라고 그 영화 보면 이 브래드 피트 친구랑 통화하면서 자연스럽게 마티니를 만들거든요.
네, 맞아요.
현실적으로 아니 이렇게 미쳐가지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아, 참 대단하네요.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좀 미쳤다고 생각이 든 게, 이제 딱 저희가 이사를 온 지 한 1년 정도가 지났는데 집을 딱 봤을 때 첫 번째 기준이 바를 할 만한 공간이 있느냐, 바를 하기에 적합한 집이냐, 아 너무 바 하기엔 최적의 집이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가구를 막 찾아봤는데 이 테이블이랑 요 장이랑 의자랑 그리고 이제 술도 채워놨는데 이거는 진짜 금방 돈이 확 올라가죠.
어,
견물생심이란 말이 있잖아요. <laughs> 술을 보면은 칵테일 한 잔 생각나고 먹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어, 내가 만들었는데 와 대박인데 막 이런 칵테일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왜냐면 혼자 드는 생각이니까.
네. 되게 좋아하던 칵테일이 라스트 라프라고 바에서 한번 마셔봤었거든요. 그 칵테일을 이제 재료를 다 사고 레시피도 이제 또 바에 가서 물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그 레시피대로 제가 집에서 만들어 봤는데 그 너무 영광이더라고요. 아, 진짜 바에서 먹는 칵테일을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재료가 정확히 똑같진 않아서 다르지만 만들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그런 경험도 있었어요.
음, 음.
저 허브 김렛 하려고 집에 바질하고 로즈마리 민트 다 사서 키웠어요.
아, 진짜. 네.
요즘 겨울이다 보니까 좀 덜 자라서 지금은 재료가 신선하지가 않은데 여름쯤에 진짜 그 직접 기른 재료들로 허브 김렛 만들어서 먹고 그랬죠.
어, 음.
요거 제 생년 빈티지 <laughs> 술이거든요.
어, 어, 글렌드로냐?
글렌드로냐 위스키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생년 빈티지를 진짜 하나 갖고 싶었는데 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파는 데도 없고 찾고 있었는데 어떤 날 이제 제가 출근해서 한번 보다가 그날 제주도 면세점에 이게 60병인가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어,
한 2시간 정도 조퇴를 하고 그날 그 자리에서 비행기표 예매해가지고 면세점으로 가서 바로 집었어요. 그래서 바로 가져온 술만 사고 제주도 공항 밖으로 한 발도 안 나갔어요.
어, 그럼 술 사고 바로 올라왔어요?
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찍턴? 따지도 않고 언제 딸지도 모르는 그런 소중한 술입니다.
승진 아니면은 나중에 뭐 이제 결혼할 때나 이제 애기 태어났을 때나 이제 이게 또 25년 숙성이다 보니까 애기가 한 25살이 됐을 때나 그럴 때 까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저도 언제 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정말로 진짜 기분 좋은 일이 있거나 하면은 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이 집에서 제일 아끼는 술입니다. 이제 또 칵테일도 마셨으니까 위스키로 한 잔 가실까요?
네, 그럽시다.
또 좋아하는 술. 아벨라오 아부나흐. 제주도 여행 갔을 때 딱히 이번에 별로 바라는 게 없었거든요. 중문 면세점은 한 번은 가자. 그래서 <laughs> 아부나흐 요거 한 병 사고 싶어가지고 갔는데 후회는 없어요.
음,
되게 만족해요.
음.
집에서 마셔보고.
중문에 그때 면세점 갔을 때 경훈 씨라고 있는데 경훈 씨가
네.
중문하면은 이제 아벨라와 아브나흐가 되게 유명했었죠. 중문나흐라고 불릴 정도로 되게.
중문나으라고 했는데?
맞아요. 중문나흐라는 얘기도 있고, 제주도 특산품, 제주도 가면 무조건 사와야 되는 그런 술이라고 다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네,
아시죠?
맛있네요.
예전에 주품격 채널에서도 한번 이 아부나흐 특집으로 한번 나왔었잖아요.
네네.
그때
되게 디저트 같고 달큼하고 그리고 긴 여운을 가지고 있는 그런 풍미가 강해요.
그날 영상을 보니까 집에 가서 끌리더라고요. 이게. 그날 바로 한 잔 더 따라서 마시고 정말로 딱 그 제가 마셔봤던 느낌이 있고 그 얘기를 듣고 마시니까 아, 정말 디저트 같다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준열 저 홈바가 있으면 술값이 덜 들어요.
네. 네. 술값이요? <laughs> 술값이요? 아, 홈바가 있으면은 술값이 덜 든다고 장담은 못 드려요.
네.
저는 더 들거든요.
어, 어,
저는 이제 홈바 술을 이만큼 있는 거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술을 계속 사거든요.
네.
또 어떤 날은 또 한 병 사고, 또 가다가 맛있어 보이는 거 있으면 또 한 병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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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뜩 하다 보니까 냉동고에 들어있는 얼음도 주문해서 쓰고 레몬이나 라임 이런 것도 항상 칵테일을 하려면 또 여기서 많이 마셔보고 배우고 와야 되니까 바도 또 한 달에 한두 번씩은 또 가는 편이거든요.
음, 어, 어,
근데 또 거기서도 또 술을 마시니까 오히려 돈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어, 어.
홈바가 있으니까 그에 대해서 부수적인 거에 많이 들어가서.
자, 이번에는 뭐 어떤 칵테일 만들어 주실 겁니까?
이번엔 대표님 오셨으니까 또 제가 배웠던 그 칵테일 중에 허브 김렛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레시피를 또 배워왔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오늘 한번 해보려고 원작자 앞에서 제가 한번 <laughs> 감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예 무슨 감입니까?
<laughs>
네. 아니, 지고도 종류가 되게 많네요.
이제 사실은 설거지를 마시면서 계속 할 수 없다 보니까 지고를 좀 많이 사놓고 한 번에 설거지를 하고 이렇게 쓰는 편이긴 하거든요.
어, 어,
구독자분들 앞에서 shaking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허브 이렇게 딱 올려주면은 허브 김렛 완성입니다. 맛이 있을지.
제가 마셔도 됩니까?
<laughs> 네, 드셔보세요.
영광인데요. 고맙습니다.
허브 김렛 원작자 앞에서 만드는 허브 김렛.
약간 킥 같은 거 딱 있는 그런 느낌인데 진짜 맛있어요.
네. 아, 다행입니다.
아니, 집에 여러분 이렇게 큰 얼음이 있어요. <laughs> 큰 얼음. 와, 대박인데요?
이게 아이스팜에서 주문한 5 사이즈 얼음입니다.
기물 같은 건 어디서 구매하세요?
네. 그래서 요즘은 좀 인터넷으로 많이 구입하는 편인데 이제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 <laughs> 직구로 좀 구매해봤는데 네.
알리 좋아해요.
제품 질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왜요?
제가 쉐이커를 한번 샀는데 그냥 shaking을 하고 나서 하니까 body랑 strainer가 분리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망치로, 고무 망치로 몇 번 내려치니까 그제서야 열릴 정도라서 아, jigger나 바 스푼 정도는 그쪽에서 살 수 있지만 쉐이커는 안 되겠다 싶어서.
어? 아, 진짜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이트 중에서도 바메이드 이런 쪽에서 한 번씩 구매하고.
네. 바메이드 좋아요.
그렇죠. 바메이드가 되게 제품을 좋은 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바메이드 대표님이 또 바텐더 출신이잖아요.
네.
기물이나 재료나 이런 거 되게 엄선해서 판매하시기 때문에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네. 네. 네.
바메이드 좋아요. <laughs> 술은 어디서 사는 게 좋아요?
술이요?
네.
GS25 어플 그쪽에서 사면은 일단은 편하게 집에서 걸어서 한 5분 가면은 GS25 있거든요.
아, 진짜로 주문하면 다음날 술이 와 있어요?
다음 날 올 때도 있고 하루 이틀 정도 걸리는데 며칠 안 돼서 바로 그쪽에서 술을 구할 수도 있고요. 스마트 딜리버리 이런 어플이 많이 생겨서 그렇게 구매하기도 하고, 네, 데일리샷도 이제 회사 바로 옆에 또 데일리샷 수령할 수 있는 데도 있고, 그래도 제일 편한 거는 그런 GS25가 사실 취급하는 술 종류도 제일 많고 싸게 나오는 게 있으면 한 번씩 사게 되더라고요.
네. 데일리샷 이런 것도 있고. 아. 아, 그래요?
네.
좋아하는 위스키나 고가의 위스키는 제주도나 아니면 면세점 같은 데 갈 일이 있으면 사는 편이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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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면세 같은 데서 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또 홈바이지만은 입장료를 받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입장료 대신 가끔씩 술을 좋아하고 좀 아는 친구들이 온다 싶으면은 입장료 대신 위스키 한 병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또 한 번씩 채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광고하세요.
네, 광고요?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사실은 인스타그램으로 제 준열바를 좀 많이 알리게 됐죠. 스스로 그냥 이제 내가 만드는 칵테일들을 기록해보고자 이렇게 만든 거였는데, 열심히 게시물을 올리고 봐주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인스타 쓰는 게 좀 되게 일처럼 느껴져서 약간 제가 활동을 조금 쉬었었는데 요즘 다시 그 칵테일이 다시 재밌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준열바라고 이제 한글로 검색하셔도 나오고 영어로 그냥 준열바고 스펠링대로 치시면은 팔로우도 해주시고 일반인이 느낄 수 있게 정말 쉽고 재밌게 풀어가는 글들 많이 올리니까 봐주시고 많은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품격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사실은 지금 제 뒤에는 이렇게 많은 술들이 놓여 있지만은 시작하는 거는 어렵지가 않으시거든요. 그냥 위스키 한 병만 갖다 놔도 사실 소주를 갖다 놓더라도 홈바가 될 수 있지만은 분위기 조금 있게 정말 재밌게 나만의 공간에서 정말 나만을 위한 한 잔을 만들어서 즐긴다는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시면은 어렵지 않고 되게 재밌게 홈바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준열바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잘 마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하시는 술은
아, 이게 다 된다고?
다 가능합니다.
와.